LJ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3M 음경 확대술에 대한 보고라는 타이틀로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 높은 안전성과 탁월한 효과를 호평받았습니다. LJ 의료진이 3M 확대 수술에 관해서만 40회 이상 해외 국제학회 발표를 시행했습니다. 세계 성의학회 ICSM, 세계 성기능학회 ISSM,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아태 성기능학회 APSIR, 세계 성학회 WAS, 세계 남성학회 WCMH, 유럽 성학회 EFS, 북미 성기능학회 SMSNA, 미국 비뇨기과학회 WSAUA 등에서 검증 과정 거쳐왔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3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3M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3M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50번째 발표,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ICSM 국제학회에서 LJ 의료진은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 및 조루 수술의 효과 연제를 이주영, 장수연 원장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3M 확대 조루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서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LJ 발표 연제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LJ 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 수술은 국제학회를 통해 30차례 이상 검증 과정을 거침 3M 중 하나로 multi-layer 수술기법, 자연스러운 모양과 음경 굵기 확대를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 수술임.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최우수 수술상 수상 시 핵심 수술기법.